중용장구서. 중용은 하위 작야오 차사자우 도학지 실기전이 작야신이라. 계자상고로 성신이 개천입극이 도통지전이 유자례의라. 기현어 경적 윤집걸중자는 요지소이 수수냐오 인심유의 도심유미 유정유일 윤집걸중자는 순지소이 수야라. 요지 이러니 지의 진의 순이부익지 삼은자즉 소위명부 요지 이러니 필여시 후에가 서기야라. 개상논지컨대 심지 허령지각이 이리이의로되 이이위유인심도심지이자즉 이기혹 생어 형기지사하고 혹원어 성명지정이 소위위 지각자 부동일세 시로 혹위태이 불안하고 혹미묘이 난견이라. 연이나 인막부류시형고로 수상지나 불능무인심하고 역막부류시성고로 수하우나 불능무도심하니 이자 잡어방촌지간이 부지소이 치지적 위자유위하고 미자유미 천리지공이 졸무이 승부 인욕지사의라. 정적찰부 이자지간이 부자벼오 일적수기 본심지정이 불리하라. 종사어사하야 무소간단하야 필사도심으로 상위 일신지주의 인심이 매청명은적 위자안하고 미자저의 동정운위 자무과불급지 차의리라. 부요순우는 천하지대성야오 이 천하상전은 천하지대사야니 이 천하지대성으로 행천하지대사의라.
하사대 이기수수지제에 정령곡에 불과여 자적 천하지리 기유이가어 차제리요 자시이래로 성성이 상승하니 약성탕문무지위군과 고요이부 주소지위신이 기계이차이 접부도 통지전하시고 야고부자적 수부덕기위나 이소위 계왕성 계례학하신기공이 반유현어요순자라. 연이나 당시시하야 견이지지자는 유안시 증시지전이 듣기 종하시고 급증시지 제전이 부덕부자지 손자사즉 그성이 원이 이단이 기의라. 자사구보 유구의 유실기 진야하사 어시의 추본 요순일에 상전지의하시고 지리평일 소문부사지언하야 경호연역하야 자위차서하야 이조후지학자하시니 계기우지야 심고로 기언지야 절하고 기여지야 원고로 기설지야 상이라. 기왈천명 솔성은 즉 도심지위야오 기왈택선고집은 즉 정일지위야오 기왈군자시중은 즉 집중지위야니 세지상우 천유연년이로되 이기언지불이 여합부절하니 역선전성지석헌대 소위 제설강유하고 개시온오미요 약시지 명차진자야라. 자시이우 제전이득 맹세하야 위능추명시서하야 이성선성지 통일으시니 급기머리 수실기전은 즉 오도지속이 불을호 언어 문자지간이 이단지설이 일신월성아야 이지여 노불지도 출적 미근리 대란진의라. 연희상행 차서지 불민고로 정부자 형제자 출하사 득유소고하야 이속부천재 부전지서하시고 득유소거하야 이척부이가 사시지비하시니 개자사지공이 어시위대이미 정부자런들 저격 막능인기의 듣기 심야리라. 석호기 소위 위설자 부전할서 이범석시지소 집록이 근추럭이 문인지 소기하니 시로 대의 수명이 미연미석하고 지기문인 소자위설적 수파상진이 다소발명이나 연이나 폐기사설이 어머 노불자역유지의라. 모자조세로 즉상수독이 저리지하야 침잠반복이 개혁유년이르니 일단의 황연사유 듣기 요령자라. 연후에 내 감회중설이 절기중하야 기위정저장구 일편하야 이사후지 군자르니 이 일이동지부취 석시서하야 산기벌란하야 명의 집약하고 차기소상 논변 취사지의하야 별위 홍문하야 이부기후 연후에 차서지지 지분절해하고 맥락관통하야 상약상인하고 그세 필구하야 이범제설지 동의덕실이 역덕이 곡창방통이 각극기 취하니 수어도통지전에 불감망의나 연이나 초학지사 호규취은적 역서호 행원승고지 일조운이라. 순희기유 춘사물무신에 신안주문은 서하노라.